정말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말을 걸었다. 요즘 어떻게 지내? 얼떨결에 답했다. 아니 뭐 항상 똑같지. 별일 없지? 응, 잘 지내. 집에 오면서 못내 말하지 못한 말이 생각났다. 아니, 실은 잘 못 지내. TV에서는 연일 우울한 사회를 이야기한다. 현대 한국 사회는 집단 우울증이 의심됩니다. OECD 국가 중 최고의 자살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응답자들은 삶과 미래에 대한 모든 항목에서 만족도가 매우 낮다고 한다. 과도한 경쟁과 성과주의 때문이라는 분석과 병원이나 센터에 가는 것이 익숙지 않은 분위기도 문제라고들 한다. 매체에서는 이렇게 우울증에 대한 이야기가 활발하게 오가는데 어쩐지 정작 나에게는 먼 얘기 같다. 매일 밤 나를 덮쳐오는 허탈함, 공허함, 의욕이 없고 온몸에 힘이 빠지는 무력함. 내일은 나아지겠지 라고 힘을 내보지만 하루를 돌아 저녁이 되면 다시 동굴로 들어가는 모순적인 기분. 친구에게 한탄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사실은 친구에게 카톡할 힘조차 없고 병원에 가야 하나? 그런데 나보다도 더 심한 사람들도 많은데 내가 갔다가 별거 아니라고 하면 어떡하지? 처음에는 취업, 실현과 같은 뚜렷한 이유가 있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유도 희미해지고 마음의 고통은 반복되고 나 정말 괜찮은 걸까? 괜찮다고 말하는 우리는 정말 괜찮은 걸까? 왜 우리는 잘 지내냐는 질문에 I'm not fine 이라고 말할 수 없을까? 쉽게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 I'm not fine 지금부터 시작합니다.